일단 예, 기자님께서 재밌게 보셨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부탁드려요.
<laughs> 예, 황우슬혜 씨랑 저랑 부부 호흡은 뭐 일 편 때부터 저는 너무 뭐 많은 씬은 아니지만 슬혜랑 같이 나오면 너무나 기대가 되고, 황우슬혜만이 할 수 있는 우리나라 영화 그 출연했던 영화들 보면은 정말 하이라이트가 많잖아요. 황우슬혜 씨만의 그 분위기와 말투와 이런 것들이 저는 너무 이렇게 독보적이라 이걸 우리 히트맨 시리즈에서 볼 수 있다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고요. 어, 그 국정원 씬 그 찍을 때는 정말 현장에서 제가 잘 안 웃는 배우인데 슬혜 때문에 정말 한 몇 번 웃어가지고 엔지가 났어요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원래 십이 세를 받을 수 있었는데 십오 세 받은 이유가 남편이 너무 많, 맞는다. <laughs> 실제로. 그래서 사실 영화에 나오는 것보다 사실 더 맞았던 것 같은데, 하지만 뭐 관객분들이 그걸 유쾌하게 봐주실 수 있다는 뭐 생각에 맞으면서도 행복했습니다. 예. 그리고 뭐, 뭐 슬혜랑은 우리 영화 잘 돼서 정말 이 케미로 계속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, 오빠. <laughs> 어, 오빠랑 작업할 때 굉장히 많이 맞으시고 그 항상 칭찬만 많이 해주셔가지고 작품할 때 그 같이 연기할 때 굉장히 너무 큰 힘이 됐고요. 그리고 오빠의 자세나 항상 그 배려하는 모습에 저도 많이 배우고 또 쓰리에 같이 같이 또 부부로 나오게 되면 더 감독님께서 더 많이 써주실 거라고 믿고 <laughs> 저는 어 무조건 오빠 믿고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면서 어 작품 지금도 했고 쓰리 때도 무조건 오빠 믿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손? 아, 손 때리는 거는 제가 연기할 때 이렇게 뭐 어떻게 때린다 이런 게 없어서 오빠가 항상 이렇게 막 이렇게 피하거나 깜빡깜빡 거리세요. 그럼 제가 재밌어가지고 더 이렇게 막 하는데 어떻게 한 나왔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어, 옆에서 바라본 목격자 입장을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슛이 돌면 같이 눈이 도르셔서요. 진짜 때리신 걸로 봤습니다. 예. 근데 사, 예, 그냥 예, 소리가 폴리라 그러는데 그 입히지 않은 듯한 그냥 정말 뻑뻑 소리와 <laughs> 팍팍 소리가 옆에서 들렸던 것 같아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케미와 리얼함이 살지 않았나 목격자로서 한마디 네, 드립니다.
네, 진짜 진짜 때린 진짜 때렸어요.
맞아요. 보통 이제 여배우분들은 이제 그런 씬을 시키면은 잘 못하잖아요. 그리고 되게 미안해하고. 근데 오히려 어, 우리가 야 너무 심한 거 아니냐 할 정도로 여배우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남자 배우를 패는 경우는 참 드문 경우인데 리얼하게 잘 표현하신 것 같습니다.
그리고
근데 정말로 그 씬 보면 슬혜 누나 에너지로 꽉 찬 씬으로 표현이 너무 잘 돼서 만족하시지 않습니까?
아, 예, 너무, 너무 다들 너무 재밌었습니다.
그 상우 선배님이 액션 장면이 많은데 다른 다른 남자 배우들한테 맞은 것보다 슬혜 씨한테 맞은 게 훨씬 더 많습니다. <laughs>
잘 맞는 연기도 중요했을 것 같아요, 권상우 배우님.
그쵸. 음, 연기는 항상 리액션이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때릴 때 어떻게 받느냐 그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